2021년 서울시립대 자연1 문제 4번입니다. 제한시간 30분 잡아놨는데요. 이 시간이 짧을 수도 있습니다. 시간 내 풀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분석의 힘이 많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자, 문제는 단순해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됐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을 모두 만족시키는 세 자연수 ABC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래서 1과 6n 사이에 ABC가 잡혀있고 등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A 더하기 C가 2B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인 함수가 등장했습니다. 6n분의 파이 A, 6n분의 파이 B, 6n분의 파이 C. 요 안에 구조는 똑같네요. 그죠? 자, 이런 관계를 모두 만족시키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조건을 활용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일단 마지막에 함수가 하나 등장했기 때문에 이 함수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사인 함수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숫자가 A, B, C인데요. 여기 A 하나, B 하나, C 하나 따로따로 들어가잖아요. 자, 그러니까 일단 단서가 되는 것은 3번 조건에 의해서 일단 이런 식으로 먼저 출발해 보죠. 자, fx를 sin 6n분의 파이 x, abc 자리에다 x를 넣은 거예요. 자, 요거라고 하면 주기는 금방 알 수 있죠. 그죠? 주기가 12n이야, 12n. 그죠? 12n이고요. 12n이지만 사인 함수니까 12n이지만 6n까지만 쓸 거야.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죠? 자, 주기가 12n이고요. 그 다음에 이때 ABC를 넣으면 3번 조건에 의해서 이런 식이 생기는 거죠. FA보다 크고 FB보다 크고 FC보다 크다. 이런 관계가 생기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지금 방금 써놓은 요 부등식이 이 문제를 푸는 키포인트가 됩니다. 제일 중요한 부등식이에요. 조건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조건의 형식을 좀 바꿨는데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빌드업을 좀 해보죠. 초벌 인트로를 한번 해볼 건데, 자, 이제 이런 문제가 된 거야. 자, 그림을 한번 그렸다 지울게요. 자, 6n까지만 그리면 되겠죠. 그죠? 1번 조건에서 0에서 6n까지만 할 거고요. 정 가운데가 3n이에요. 자, 그렇죠? 자, 이제부터 누구를 기준으로 할 것인가를 이제 찾아볼 겁니다. 즉 A하고 B하고 C 중에 누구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거는 기준을 빨리 찾아야 문제가 잘 풀리고요. 그 다음에 중복이나 누락 없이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순차적으로 무조건 풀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어요. 자, 이 조건 중요하다 했죠. 자, 이 조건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A, B, C가 전부 6n 이하니까 자, 이제 A, B, C 이 안에 어디든 넣으면 돼요. A 넣고 B 넣고 C 넣고 아무데나 넣으면 되는데 이 조건을 무조건 만족하라는 거야. 그지? 그리고 잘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만약에 B가 여기 있어. 그지? B가 여기 있어. 3n보다 오른쪽에 있다고. 그럼 C는 무조건 B보다 오른쪽이니까 이렇게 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때 무슨 일이 생기지? FB하고 FC가 어떻게 되냐? FB가 여기인데 FC가 여기야? 더 낮아. 그지? 그럼 B가 3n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절대로 FB보다 FC가 클 수가 없잖아요. 함수가 감소 중이니까. 그렇죠? 아, 그러네. 그럼 B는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 거지. 이쪽 구역으로 오면 안 되는 거지. 이쪽 구역에 오는 순간 성립하는 놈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러면 무조건 왼쪽으로 넘어와야 되는 거죠. 여기로. 그 다음 넘어오기 직전에 하나를 더 체크해보자. 그렇다면 B가 3n일 수는 있는가? 3n일 수는 있는가? 안 되지. 왜? 얘네 지금 등호가 없잖아. ABC 등호가 없으니까 B하고 C가 같아질 수가 없거든? 그럼 이게 B를 딱 차지하면 C는 또 오른쪽이니까 역시 FC가 더 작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누가 기준 돼야 되겠어? B가 기준이지. 왜? B는 이쪽을 못 가고 3n도 안 되고 왼쪽에 와야 되는구나. 무조건 B는 이쪽에 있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어딘가에 있어야겠다. 이 안에서. 맞아요? 그러면 C는요? C는 어떨까요? 자, 생각을 해봐. 이제 다 지우고 다시 그려볼까요? 자, 이제 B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알겠습니다. 그죠? 자, 3n을 놓고. 자, B가 어딘가 있어. 자, 이제 B는 왼쪽에 이제 확정이야. 자, 이렇게 있어. 그럼 지금 여기가 FB거든. 그지? 자, C는 어떻게 올까? C는. C가 똑같이 왼쪽으로 와. 근데 B보다 커야 돼. 그럼 요 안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되겠냐? 그러면. 어떻게 되긴 항상 성립하지. 그렇잖아. B보다는 C 항상 성립하잖아. 요 사이에 있으면. 그죠? 지금 게다가 말이죠. B가 왼쪽으로 오는 순간 무슨 일이 생기냐면 FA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FA. 자, FB가 왼쪽에 있으면 A는 무조건 여기 어딘가 있을 거니까 FA는 무조건 작잖아요. 그러니까 FA보다 FB가 큰 거는 무조건 성립하는 거야. B가 이쪽에 있는 순간은 A가 어디 있든 간에 요것들은 관계에 의해서 FA보다 FB가 커요는 무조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B가 왼쪽에 와야 되는 건 맞고, 그럼 C가 기준일 것 같은데? 혹시 그런가? C가 왼쪽에 여기 오면 어떻게 된다고? 무조건 FC가 크니까 다 성립하네? 아, 그러면 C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네. 맞아요? 그럼 C가 어디 있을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C는 무조건 오른쪽이야. 이제 그건 확정이죠. C도 이제 오른쪽에 있어. B하고 A는 왼쪽에 있어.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알겠죠? 자, 그렇다면 기준의 대상이 A가 될 수 없다는 건 이제 알았습니다. 그죠? 얘는 대상이 될 수 없어요. 얘는 대상이 될 수 없고 B나 C가 기준이 돼야 되겠는데 우리가 지금 오른쪽 갈까 왼쪽 갈까 고민했던 게 B였단 말이죠. 그래서 B를 기준으로 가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부터 B를 기준으로 갈 거기 때문에 B의 범위를 찾을 거예요.
자, 돌아와서요. 자, 이제 여기서 B 기준으로 간다는 걸 지금 조금 전에 공부해서 찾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합시다. A, B, C는 서로 다른 자연수니까 B의 최소값은 2가 될 수 있고요. 최대값은 6n-1까지 가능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B를 범위별로 끊어가는 거예요. 자, 일단 B 이상, 2 이상이요. 그 다음에 여기서 B의 제한 조건을 찾을 건데 지금 아까 그래프를 보셔서 알겠지만 그래프가 이제 이런 상태에서 3n, 6n 뭐 이런 단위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n, 2n 이런 것들이 지표가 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그죠? 근데 여기서 n을 지표로 하면, 즉 예를 들면 b가 n 이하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c가 범위가 생겨요. 왜냐하면 2b가 2n 이하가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 2b가 왜 2b냐 하면 여기 2번 조건 때문에 그래. A 더하기 C가 있잖아. A 더하기 C가 2b인데 2b가 2n보다 작거나 같대. 자, 그럼 2b 지우시고 A 더하기 C가 2n 이하네. 근데 A하고 C는 자연수니까 0이 될 수 없네. 그럼 C는 2n-2 이하네. 최대로 잡으면. 그러니까 B가 잡히면 C도 잡혀요. 그런데 B가 n 이하면 C가 2n-1 이하면 여기보다 밑이거든요. 그럼 왼쪽으로 둘 다 왼쪽으로 와 있는 거잖아. 무조건 성립하는 범위로. 그러니까 여기서 B가 n보다 작다를 하면 안 되고요. 그런 과정 때문에 여기 2n보다 작거나 같다로 분석을 합니다. 2n보다. 알겠죠? 그래야지 C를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만들 수 있어요. 자, 계속합니다. 자, 그러면 B가 2하고 2n 이후 범위일 때, 그러면 B가 2n이니까 2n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2b가 4n 이하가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원래 문제 조건에 의해서 A 더하기 C가 2b인데 얘가 4n 이하네. 이렇게 된 거지? 조금 전과 같은 내용이에요. 자, 그럼 여기 2b를 지우고 A 더하기 C가 4n 이하니까 C가 최대가 되려면 4n-1까지 가능하다. 맞죠? 그러니까 이때 지금 현재 뭐가 생겼냐면 A보다 B가 크고 B보다 C가 큰데 C는 4n보단 작아야 돼. 또는 4n-1 이하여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이제 그러면 제한 조건 다 찾은 거예요. C가 4n보다 작다는 건 B, 아까 그 그림상에서 이건 사실 뭐 큰 그림까지 필요 없는데, 자, B가 여기가 2n이다. 그럼 2n보다 작다. 요 사이 어딘가 있다. 그러면 이게 FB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어야 돼. 높이를 딱 찾아. 그럼 여기가 이게 2n일 때니까 이게 4n이거든요. 그럼 C가 4n보다 작으니까 여기서 살짝 올라오면 이제 FB보다 커지잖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 사이에 있는 것들은 다 되는 거야. FB보다는 FC가 다 크니까. 그렇겠죠? 요 얘기가. 그죠? 자, 요 상태에서 이제 개수를 찾으면 돼. 이제 조건을 다 만족했다는 얘기야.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돼서 이때가 되면, 이 상황이 되면 어떻다고? FA, FB, FC를 만족한다고 이제. 이게 만족하는 조건이야. 이제 개수만 세면 돼. 개수. 자, 개수는 어느 쪽을 선택하든 상관없습니다. B는 뭐 계산이 될 수가 없고요. A를 이용해서 개수를 세거나 C를 이용해서 개수를 세거나 둘 중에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만약에 A를 기준으로 한다면 이때 A의 개수는 A는 어디부터 A 자체가 1부터 B 마이너스 1까지 가능하잖아. 그지? B가 되면 안 되니까. 가능하므로 이때 순서쌍의 개수는 몇 개겠어요? 그렇죠. 순서쌍의 개수가 B-1개입니다. 이렇게. 요게 첫 번째 찾아낸 케이스예요. 그냥 B-1개가 아니고 B가 2부터 2n까지 움직일 때 각각에 대해서 B-1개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A를 기준으로 했는데 만약에 여기서 C를 가지고 한다고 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 똑같아요. 이 C도 근데 다 되는 게 아니에요. 만약 C를 이용하려면 가로치고 따로 써드릴게요. A가 1일 때 C가 얼마예요? 2B-1이에요. 어디서요? 요식에서 여기다 1 넣어봐. 1 넣으면 C는 2B-1 맞잖아. 자, 그 다음에 A의 최대 범위가 B-1이죠. 그죠? 그럼 A가 B-1일 때는 얼마냐면 그러면 C가 B 플러스 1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C의 범위가 어떻게 되죠? 그러니까 B 플러스 1 이상 2B 마이너스 이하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C의 개수가 몇 개냐? C 개수. 개수 어떻게 빼면 되잖아. 그지? 어떻게 해요? 자, 2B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1 플러스 1 하시면 되죠. 얼마예요? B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플러스 B 마이너스 1 맞죠? 이렇게 돼서 똑같죠? 똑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상관없어. C로 찾든 B로 찾든 상관없는데, B는 아니고 A로 찾든 C로 찾든 상관없는데 그 개수는 당연히 같습니다. 근데 딱 봐서도 여기서는 A는 찾기가 좀 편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로 찾았으면 금방 찾겠죠. 이거 하려면 여기 도로 다 넣어야 되잖아요. 이미 하면서 A의 개수가 나와 있는 상태인데 무슨 말하는지 알겠죠? 어느 걸로 찾아도 상관없습니다만 편한 걸로 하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이제는 2n 빠졌어요. 자, 2n보다 크고 그 다음에는 여기서 이제 3n이죠. 넘어갈 수 없으니까 이렇게. 자, 두 번째 케이스. 자, 그럼 이때는 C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이건데, C의 범위가 B보단 C가 큰 건 맞는데, 자, 요거는 옆에다 그림을 살짝 그리면 이렇게 된다 치고, 자, 여기 3n이 있죠. 자, 여기 2n이 있죠. 자, b가 2n보다 커요. 그리고 3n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쯤에 오겠다. 여기 어딘가쯤에 오겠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 찍 그어봐라. 그럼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되겠고, 요게 지금 FB죠. 그럼 요 FB보다는 높아야 돼. 그지? 높다는 건 이제 요 라인에, 요 노란색 라인에 이제 와야 된다는 건데, 그치? 요 안에 이제 C가 있어야 돼. 요 안에 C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 안에 C가 있으려면 이게 지금 B거든요. 이 B. 좌우 대칭형이니까 이것도 B겠다. 그지? 여기 자리가 6n이었잖아요. 그죠? 여기는 B고, 원래 B고, 지금 B의 위치고, 좌우 대칭이니까 요 길이가 B일 거 아니야. 근데 여기 6n이니까 6n에서 B를 빼면 되겠네. 그 자리가 요 포지션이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C는 6n-B보다 작아야 됩니다. 맞아요? 요 안에 있어야 되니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FB보다 FC 이려면 조건이 어떻다고요? B보다 C가 큰데 C가 어디? 6n-B가 성립해야 돼. 이게 성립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는 A는 이제 계속 요 안에 있는 거야. 근데 어차피 B가 3n을 넘지 않기 때문에 A는 B의 왼쪽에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FA는 항상 성립하고 있는 거야, 아까부터. 근데 여기서도 그러면 또 해보면 A는 B-1개일까? 그렇지 않아요. 알겠죠? 여기서 아까 A는 했는데 B-1개고 여기도 계속 B-1개잖아요. 어? 이상하다. 여기도 또 B-1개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일단 C로 한번 할 거예요. C로. C가 더 구하기 편하니까. 왜? 구간을 찾았잖아. 이렇게. 양쪽 다 B가 보이네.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FA는 계속 성립하는 중이야. 사실은 여기서도 계속 FA가 작은 거, FA가 작은 거 계속 성립 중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 C를 기준으로 개수를 세겠다. 이 말이다. 여기서는. 자, 그러니까 C는 등호를 넣으면 6n-b-1 이하고요. 그다음 b 플러스 2 이상이 되겠죠. 맞아요? C는 b 플러스 1부터 6n-b-1까지 가능하니까 순서쌍의 개수는 자, 빼시면 돼요. 빼고 더하기 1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6n-2b 마이너스 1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만약에 여기서 쌤 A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근데 A로 하면 아까 여기서처럼 하면 된단 말이에요. 앞에서처럼 C가 B 플러스 1이면, 그죠? C가 B 플러스 1이면 A가 B 마이너스 1이고요. C가 6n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면 A가 다른 게 나와요. 우리 예상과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썼다 지울게요. 여기다 썼다 지우겠습니다. 자, C가 B 플러스 1이면 C가 B 플러스 1이면 A가 B 마이너스 1이고요. C가 6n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면 A가 3b 마이너스 6n 플러스 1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상처럼 A가 1부터 B 마이너스 1까지가 아니에요. 다르죠. 여기가. B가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counting하기 쉬운 걸 찾은 거예요. 아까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도 C로 기준을 하면 C도 B의 양쪽 범위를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A가 구하기 쉬웠으니까 했던 거고. 근데 어차피 해도 똑같아. 근데 이것도 사실 똑같거든요. 이거 빼보면 똑같은 답이 나오기 때문에 하기 편한 걸 하시면 되는데, 다만 첫 번째 케이스도 A에 따라서 1부터 B-1개니까 B-1개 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에서도 B-1개 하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알겠죠? 누구에 따라 제한 범위가 생기는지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에 의해서 다 개수를 찾았고요. 풀이를 써야 되는 거니까 마지막 조건도 쓰셔야죠. 답이 안 나오더라도. 자, 3n 이상일 때죠. 자, B가 3n 이상일 때. 아, 참 제한 범위가 있으니까 반대로 쓸게요. 3n 이상, 그 다음에 6n 마이너스 이하 이렇게 되겠죠? B의 최대 범위 이거니까. 이거일 때는 없었죠? 그죠? 항상 FB가 FC보다 크기 때문에 가능한 개수가 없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답만 구하면 되겠네요. 자, 이상에서. 자, 첫 번째, 시그마 B가 2부터 2n까지일 때 B-1개였죠. 자, 이거에다가 다시 시그마 B가 2n 플러스 1부터 3n-1까지고 6n-2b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걸 계산하시면 됩니다. 뭐 앞에 거는 뭐 계산 별로 어렵지 않죠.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라 어렵지 않고요. 펼쳐지는 것까지만 해놓고 계산 결과를 꺼내겠습니다. 두 번째 식에서 2b만 남기고 6n- 빼내면 되잖아요. 그죠? 이거는 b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6n-1이고 개수가 3n-부터 2n 플러스 1까지는 n-1개입니다. 자, 이렇게 n-1 마이너스 2 시그마 b가 2n 플러스 1부터 3n 마이너스 1까지 2b 여기 2까지 빼놨죠. B. 요거 계산하시면 돼요. 알겠죠? 요걸 계산한 최종 결과는요. 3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이고 보시다시피 지금 풀이 써놓은 양은 뭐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죠. 하지만 처음에 어떤 걸 기준으로 이 문제를 풀어나가기 시작할까? 이걸 잡는 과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한 번 기준을 잡으면 그걸 끝까지 풀 거기 때문에 처음에 기준을 잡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천천히 분석을 해서 풀어야지 그냥 처음부터 그냥 뭐 아무런 기준도 없이 그냥 마구잡이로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해가지고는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제일수록. 그 다음에 이런 유형 문제가 종종 나오기 때문에 한번 잘 관찰해 보시고 한 번에 또 잘 안 풀리시면 두 번 또 풀어보시고 그래야 될 문제라고 보입니다. 특히 이렇게 대소관계 비교하는 것들, 그죠? 이런 거 함수값 비교하는 거 이런 거 중요해요. 알겠죠? 자, 이상입니다.